양파쌤 영어 TV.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어 발음을 책임져줄 양파쌤이에요. 오늘은 알고 있지만 쉽게 발음하지 못하는 영어 단어를 알아볼 거예요. 어디에서 언제 쓰는 단어들이냐? 바로 해외여행 갈 때 비행기에서 사용하는 단어들이에요. 그럼 학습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해주시고요. 오늘 학습 시작해볼까요? 자, 여기가 어디죠? 마음이 설레는 이곳, 공항이네요. 이렇게 해외여행을 떠나려고 공항에 왔어요. 영어를 샬라샬라 쓰는 나라건 아니건 세계 공용어는 영어죠. 그래서 우린 해외여행을 가기 직전에 벼락치기로 영어 공부를 막 하곤 하죠. 그런데 벼락치기로 하면 영어가 되나요? 우린 10년 넘게 영어를 배워왔는데도 영어가 안 되는데요. 그럼 오늘 저와 함께 미리미리 배워두어서 해외여행 가서 멋지게 영어를 써보자고요. 그래서 오늘의 학습 내용은 해외여행 갈 때 비행기에서 쓸 수 있는 영어 단어예요. 다양한 단어들이 사용될 텐데 그 중에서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만 정확한 발음 방법을 몰라서 쉽게 발음하지 못하는 영어 단어만을 선별했어요. 자, 그럼 해외여행 떠나볼까요? 우리가 해외여행 갈 때를 떠올려보면 가장 먼저 영어를 쓸 때가 언제죠? 공항에서 비행기에 발을 내디디려는 바로 그 순간이죠. 승무원이 우리에게 인사를 건네며 boarding pass를 확인하는데 좌석이 왼쪽에 있는지 오른쪽에 있는지를 확인해서 이쪽으로 가세요 하고 안내를 해주죠. 제 좌석은 45F네요. 국적기를 타고 가면 한국인 승무원들이 있어서 우리말로 자신있게 45F예요 라고 말할 텐데 외국계 항공사다 보니 영어로 말해야 돼요. 그까이 거 10년 넘게 영어를 배웠는데 숫자랑 알파벳 이름 하나 발음 못하겠어? 하고 발음하려는데 하필이면 한국인에게 너무나도 취약한 F 발음이 3개나 들어있는 45F라니. 아직 혀도 못 풀었는데 뭐 아무 말 하지 않고도 승무원이 안내해주는 자리로 갈 수 있어요. 하지만 언어는 사용하려고 배우는 거죠. 자신 있게 F 발음을 해서 내 자리가 45F다 라고 말해주자고요. 그럼 F 어떻게 발음하는지 알아봐야겠죠? 여기 보이는 입모양처럼 아랫입술을 윗니에 살짝 가져다 대며 하고 발음하셔야 해요.
이렇게요. 그럼 내 자리는 45F. 어떻게 영어로 자신 있게 발음하면 될까요? 이 입모양처럼 아랫입술을 윗니에 살짝 가져다 대볼까요? 그 상태에서 40, 5, F 이렇게 발음하시면 돼요. 한 번 더 따라해 볼까요? 40, 5, F. 그렇게 45F 좌석으로 가서 앉아있다 보니 비행기가 하늘로 슝 올라가요. 그러더니 안전고도에 도달했어요. 기장의 안내방송이 흘러나오네요. Ladies and gentlemen, this is your captain 양파쌤. 이렇게 안내방송을 듣고 있다 보니 어느덧 기다리고 기다리던 기내식 타임. 기내식 먹을 생각에 기분이 들떠 계신 여러분들. 그러나 기분 좋은 것도 잠시. 승무원들이 뒤에서부터 기내식을 나눠주는데 뭘 먹고 싶은지 질문을 하죠. 당연히 영어로요. 기내식 메뉴가 뭐지? 뭐 먹는다고 말하지? 이렇게 생각하며 뒤에서 승무원들이 다른 승객들에게 물어보는 질문에 귀를 쫑긋 세우고 있는데 잘 들어보니 이렇게 물어보고 있네요. Chicken or pork? 아, 이제는 닭고기 좀 그만 먹고 돼지고기 좀 먹고 싶은데 발음 잘할 수 있겠지? 이렇게 생각하며 속으로 발음 연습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저 뒤쪽에서 저를 안심시켜주는 목소리가 들려요. 영어를 부담스러워하는 사람들을 위해 닭고기, 돼지고기 이렇게 물어봐주는 천사 같은 승무원이 있네요. 휴, 안심이다. 나에게도 저 승무원이 와줄 거야 하며 이렇게 기다리는데 저에게 온 승무원은 이렇게 물어보네요. Chicken or pork? 아, 돼지 코키 먹고 싶다. 이렇게 말하고 싶었다고. 라는 마음은 접어둔 채 포크? 라고 말했더니 승무원이 돼지고기를 줬어요. 정확한 발음은 아니어도 치킨 아니면 pork 였으니까요. 그럼 정확하게 돼지고기는 뭐라고 발음해야 하죠? pork 이렇게 발음해야 하는데요. 첫 글자가 P로 시작하죠. P는 어떻게 발음해야 할까요? 이 입모양처럼 입술을 붙인 상태에서 입술에 힘을 주었다가 터뜨리며 프 하고 발음하셔야 해요. 같이 발음해 볼까요? 프, 프. 그리고 단어 안에 R이 들어가죠. 발음 주의하셔야죠. R은 어떻게 발음하나요? 혀끝을 입천장에 닿지 않게 하셔야 되고요. 뒤로 말아 올리셔야 해요. 그럼 P와 R의 소리에 주의하며 단어를 같이 따라해 볼까요? Pork, pork.
아, 또 한 고비 넘겼어요. 맛있게 원하던 돼지고기를 냠냠냠 먹고 있는데 비행기가 난기류를 만나서 그만 포크를 떨어뜨리고 말았지 뭐예요. 하, 숟가락으로 먹어 포크 달라고 해? 고민 끝에 승무원을 호출해서 포크를 달라고 말하기로 결심했죠. 어? 그런데 돼지고기도 포크, 포크도 포크? 잘못 발음하면 승무원이 돼지고기로 오해해서 기내식 하나 더 가져다 주면 어떡하지? 둘은 어떤 차이가 있나요? 양파쌤, 알려주세요. 돼지고기는 pork, 포크는 fork 이렇게 발음해요. 우리말로는 둘 다 포크라고 잘못 발음해왔죠. 첫 글자가 P, F 이렇게 엄연히 다른데 우린 둘 다 포크 이렇게 똑같이 발음해왔어요. 그럼 첫 소리를 각각 어떻게 내야 할까요? 앞에서도 살펴드렸는데 비교해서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앞에서 봤다고 해서 다 기억나지 않잖아요. P는 이 입모양처럼, F는 이 입모양처럼 만드셔야 돼요. 그래서 돼지고기를 발음할 때는 이렇게 입술을 붙인 상태에서 힘을 주었다가 터뜨리며 pork 하고 발음하셔야 돼요. 같이 따라해 볼까요? pork, pork. 반면에 포크를 발음하고 싶을 때에는 이렇게 아랫입술을 윗니에 살짝 가져다 대며 fork 하고 발음하셔야 돼요. 같이 따라해 볼게요. fork, fork. 그럼 비교해서 두 단어 같이 따라해 볼까요? pork, fork. 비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승무원에게 fork 이렇게 말했더니 승무원이 잘 알아듣고 포크를 가져다 주었어요. 이렇게 식사가 끝나갈 즈음 이번에는 승무원이 음료수를 제공해주기 위해 카트를 끌고 오고 있네요. 뭘 마셔볼까요? 그동안에는 승무원이 그나마 알아들을 것 같아서 커피랑 물만 달라고 해서 주구장창 마셔왔는데 이제는 주스 좀 마시고 싶네요. 그것도 오렌지 주스랑 토마토 주스요. 아니 왜 오렌지를 오렌지라 말하지 못하고 토마토를 토마토라 말하지 못하는 거죠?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고 형을 형이라 부르지 못했던 홍길동처럼요. 이런 오만 가지 생각을 하고 있는 그때 드디어 승무원이 왔어요.
그래서 오렌지 주스, 토마토 주스 하고 힘겹게 입을 떼서 말했더니 역시나 승무원이 못 알아듣는 거 있죠. 아, 도와주세요, 양파쌤. 어떻게 발음해야 오렌지 주스와 토마토 주스 마실 수 있을까요? 발음 팁은 먼저 오렌지는 orange 이렇게 발음해야 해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알파벳 O의 발음 O가 아니에요. 따라서 입을 이렇게 동그랗게 한 상태에서 각각의 음절에 힘을 주어 오렌지 하고 삼음절로 발음하셔서는 안 돼요. 그럼 어떻게 발음하냐? 이 입모양처럼 입을 크게 벌린 상태에서 아 하고 소리를 내야 해요. 첫 번째 글자 O의 소리인 아의 강세를 주면서 orange 이렇게 발음해야 되죠. 그럼 따라해 볼까요? orange, orange. 그럼 주스는 어떻게 발음하죠? juice 이렇게 발음해야 하는데 주스 하고 똑같은 강세로 이음절로 발음하면 한국식이죠. 앞부분을 강하게 일음절로 발음해야 되는데요. 바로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을 강하게 발음해서 juice 이렇게 말해야 돼요. 같이 발음해 보자고요. juice, juice. 그럼 오렌지와 주스를 합쳐서 영어식으로 어떻게 발음하면 된다고요? Orange juice, orange juice. 오렌지 주스 드실 수 있겠죠? 그럼 토마토는 어떻게 발음해야 할까요? tomato 이렇게 발음해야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토마토 이렇게 삼음절로 하나하나 같은 강세로 발음하면 안 돼요. 영어는 이음절 이상이면 어디에건 강세가 들어가는데 이 단어는 A에 강세가 있네요. 그리고 A가 장모음 A로 소리가 나요. 장모음 A의 소리는 입을 크게 벌렸다가 작게 만들며 A 하고 발음해야 하죠. 그래서 A에 강세를 주어 tomato 하고 발음하셔야 돼요. 그럼 토마토 주스도 영어식으로 발음해 볼까요? Tomato juice, tomato juice. 와, 맛있는 기내식에 주스도 잘 마셨으니 이제 한숨 자야겠어요. 베개 좀 달라고 해야겠는데 베개의 철자는 이거래요. 조금 전에 배웠던 P로 시작하는 단어죠. 그리고 강세는 첫 번째 모음인 I에 있어요. 그럼 앞부분에 강세를 주며 같이 발음해 볼까요? Pillow, pillow.
참고로 단어 하나 더 알려드리면 추울 때 필요한 건 담요죠. 담요는 영어로 이렇게 쓰는데요. 첫 번째 모음인 A에 강세가 있어요. 그럼 큰 소리로 따라 말해보자고요. Blanket, blanket. 자고 일어났더니 앞에 메모가 붙어 있네요. 또 밥 먹으라네요. 푹신한 베개 덕분인지 긴장해서인지 너무 푹 잤나 봐요. 벌써 두 번째 기내식 타임이라니. 승무원을 호출해서 메모를 보여줬더니 이번엔 이렇게 물어보네요. Beef or bibimbap? F 발음도 제대로 배웠겠다. 소고기도 땡기겠다. 자신있게 소고기 먹어볼까요? Beef. 이렇게 말하면 되죠. 끝자음인 F의 소리에 주의하며 다시 한번 발음해 볼까요? Beef. 끝자음을 로 발음하지 않고 프 이렇게 입술을 다물어서 잘못 발음하면 beep, 삐 하는 소리, 경적이라는 전혀 다른 뜻의 단어가 되니 주의하세요. 이제 얼마 후면 착륙한대요. 내리기 전 커피 한 잔 해야겠어요. 승무원에게 자신 있게 말하면 되죠? 어떻게요? 커피. 커피는 F 소리가 들어가죠. 그리고 강세는 첫 번째 모음 글자인 O에 있어요. 그럼 다시 따라 말해볼까요? Coffee, coffee. 이렇게 발음하세요. 커피 한 잔의 여유를 끝으로 드디어 여행지에 도착했어요. 현지에서는 어떤 영어 단어가 우리를 당황하게 만들지 기대하며 오늘 배운 내용들 잘 기억하세요. 이 영상 닫는 순간 방금 저와 함께 했던 단어들 다 기억 저편으로 보내시면 안 돼요. 영상으로 계속 반복 연습하며 해외여행 가서 자신 있게 영어 단어 쓸 수 있는 그날까지 양파쌤과 함께 열공해요. 그리고 오늘 학습했던 내용 중에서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파닉스가 있다면 위에 떠있는 추천 동영상 시청하세요. 알파벳 F의 소리가 더 궁금하다 하신 분들은 왼쪽 동영상, 단모음 O의 소리가 더 궁금하다 하신 분들은 오른쪽 동영상으로 학습해보세요. 그럼 Have a nice trip!